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자, 일봉 차트상에서는 추세 지표를 나타내는 parabolic이 이십 일 거래일 만에 상승 추세 전환이 오늘 나왔죠. 항서제약에서는 일라이 릴리 출신의 부사장을 선임했습니다. 계열 종목인 생명과학, 제약, 테라퓨틱스, 글로벌 차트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진양곤 회장의 대표이사 사임 관련되는 부분 기사가 여러 편 나왔는데, 오늘 오후에도 이제 블러트라고 하는 이제 미디어에서 예, 이 관련되는 기사가 있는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양곤 회장이 대표이사직에서 예, 물러나죠. 새로운 수장에는 에이치엘비 이노베이션의 대표인 아, 김홍철 대표가 대표이사직으로 들어옵니다. 좀 재무통이라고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진양곤 회장 같은 경우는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계열 열 개 상장 계열사의 이사회 의장직을 유지하죠. 이번 연말 정기 임원 인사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이제 씨알엘을 맞으면서 어, 가운데 좀 단행이 되었죠. 그리고 지금 엘레바에서 밝힌 바, 그 다음에 최근에 에즈모에서부터 뭐 김동윤 대표라든지 아, 여러 이제 내부 관계자들이 어, 이제 일월, 십이월 이렇게 이야기 나왔는데요. 아, 엘레바에서 지금 일월 달 정도, 늦으면 일월 말입니다. 그래서 십이월 말부터 일월 달까지 이제 한두 달 안에 이제 에프디에이에 resubmission을 이제 요청한다. 여기에 가장 핵심적인 포인트는 항서제약의 데이터 확보겠죠. 예, 정합성을 가지는 데이터를 가지고 집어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두 번의 씨알엘 이후에 항서제약에서도 세 번의 씨알엘은 안 된다는 입장으로 Type A 미팅 이후에 추가적인 어, 투트랙에서 데이터 확보에 어, 진행하고 그 기간이 이제 거의 다 마무리되는 어떤 시점에 돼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항서제약에서는 어, 별다른 이제 언급은 아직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항서제약에서 이제 언급이 외신을 통해서 보도가 나온다라고 하면 주가 측면에서도 좀 더 탄력적인 흐름이 기대가 됩니다. 이런 차원에서 사실 이제 진양곤 회장의 대표이사 사임은 어, 과거에도 이제 이천십구 년도에도 그 사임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면서 두 달 만에 다시 또 복귀한 사례도 있고, 어, 씨이오가 이사회 의장으로 뭐 물러난다고 하는 말은 이 책임론이 막 나왔을 때, 어, 사전에 뭐 차단하는 어떤 그 흐름도 분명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회사가 밝혔듯이 열 개 상장 계열사를 통해서 장기적인 어떤 전략적인, 어, 차원에서 뭐 긍정적인 어떤 입장도 있겠습니다만, 시기적으로는 조금 뭐 주가도 보면 어, 이틀 동안 좀 빠졌던 부분들은 좀 실망감을 분명히 좀 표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진양곤 회장의 역할 재조정, 특히 바이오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그 추진의 핵심적인 인물이 주가에도 가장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월 달, 내년 삼월 달에 이제 백윤기 대표도 그 임기가 끝나는 어떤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김홍철 사장 단독 대표 체제로 지금 전환하기 때문에 어, 진양곤 회장이 대표이사로 있을 때보다는 좀 무게감은 분명히 좀 떨어지는 흐름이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사제, 이사의 이제 의장직을 유지하면서 어, 장기적이고 중요한 의사결정에서는 중추 역할을 한다. 그리고 이제 의장 권한으로 이사회들 간의 의견 조정과 결정을 뭐 주도할 것이다. 그리고 승인을 받으면 더욱 중요한 것은 향후의 전략적인 스텝이다. 근데 이 말은 승인 받고 난 다음에 이야기입니다. 물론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going concern이니까 장기적인 전략도 분명히 필요한데, 일단 승인을 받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흐름들을 투트랙으로 하더라도 어, 지금 이 시점에서 굳이 일단 뭐, 어, 임원 변경 해야 되느냐 이런 상황까지는 좀 아니다, 이렇게 좀 보이는데요. 아무튼 회사는 어, 이제 좀 향후의 전략적인 어떤 스텝으로 뭐 이런 어떤 어, 변동을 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 씨이오와 이사의 의장 책임과 역할 관련되는 부분은 분명히 좀 다르죠. 예, 실무적인 차원에서 결정을 내리는 씨이오와 주주들을 대표해서 경영진을 좀 견제하면서 또 주요 결정을 맺는 이사의 의장은 역할이 분명히 다릅니다. 예, 이사, 이사의 의장 같은 경우는 이사의 소집을 한다든지 주요한 안건 등의 결정에 영향을 미친다면 실제 실무적인 어떤 경영 전반을 어, 총괄하는 이 대표이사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책임이 이제 부과되는 거죠. 그래서 서정진 셀트리온 같은 회장 같은 경우에도 어, 대표이사를 좀 그만뒀다가 다시 또 현직에 어, 작년도에 이제 복귀하면서 어, 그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뭐 제약홀딩스 세계 계열사의 이사회장을 지금 맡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아이티 기업, 아이티 기업 같은 경우는 창립자들이 이사회장으로 맡는 경우가 전반적으로 좀 국내에는 많습니다만 해외에는 조금 이제 사례가 조금 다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그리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도 어, 짐펜트라가 작년 올해 상당히 이제 뭐 기대한다, 회사 내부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실적으로는 거기에 기대가 못 미치고 있는 상황이죠. 근데 이제 이러한 어떤 실적 관련되는 부분에서는 지금 명목상으로 이제 서준석 예, 대표가 이 책임을 묻는 대상으로 돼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실질적인 경영성과와 실무 책임은, 어, 대표에게 집중되고 있는 게 뭐 현실이다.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그래서 간암 신약의 에프디에이 허가 관련되는 승인 여부에 따라서, 어, 이후에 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미 한 차례 대표직으로 물려났다가 복귀한 전력이 있다. 이천십구 년도 삼월달, 이때도 이제 오월달에, 이때는 위암이죠. 위암 관련되는 부분에 이 탑라인 발표를 앞두고 사임을 했다가 주가가 급락하면서 위기 상황에서 다시 또 총괄하겠다. 석 달 만에 다시 돌아왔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에즈모 발표 이후로 주가가 하반기에 십이월 달에는 뭐 급등하는 모습도 또 보였습니다. 그러다가 또 이번에 다시 또 이제 대표직을 물러나는 거거든요. 예, 리보세라닙 승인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면, 어, 진 회장은 다시 에이치엘비 대표를 맡을 수도 있다. 예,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더라도 상용화 이후에 시장에 안착, 이게 좀 핵심입니다. 상용하면 뭐 다 되는 게 아니라, 어, 경쟁 구도가 지금 더 많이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피비엠 등재라든지 실제 미국 시장에서 허가받는 거 이상으로 어려운 게 제대로 매출을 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차원에서, 어, 또 이제 진양곤 회장의 또 입장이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구간에 뭐 이런 어떤 변화는 좀 긍정적이라기보다는 단기적으로는 분명히 좀, 에, 우려감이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만, 예, 성공 이후에는 여러 가지 이제 그 입장들이 나올 수가 있겠죠. 그리고, 어, 에이치엘비 라이프케어는 바라바이오입니다. 과거에 바라바이오가 이제 에이치엘비 글로벌에서 지분 인수하면서 에이치엘비 라이프케어로 이제 이, 이름이 바뀌어 있거든요. 아, 그래서 오늘 기사를 보게 되면 디지털 헬스 혁신 기업으로 부상한다. 원래 이제 바라바이오가 잘하는 게 뭐 대사질환이라든지 뭐 고혈압 뭐 이런 거, 당뇨병 요쪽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 참 좋은 중소기업 뭐 이 소상공인 대상 시상식에서 기술혁신 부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뭐 표창을 수상했다. 예, 이런 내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에이치엘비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십일 거래일 만에 거의 뭐 한 달 만에 지금, 어, 일봉상에 일단 오늘 양봉이 나면 추세 전환 일단 시켰고요. 요때 이번 주 사실은 수요일에 올라가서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부분에 있으면 참으로 좋은 흐름이 다음 주에 이어지는데 아직까지 이제 급등이라든지 추세가 강화되는 구간으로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추세 지표를 돌려놨는데 이게 강화되려고 하면 볼린저 밴드 상단, 그리고 제가 좁은 박스권이라고 말씀드렸던 오만 이천 원 구간을 넘, 넘어가야 되겠죠. 거래량을 동반해서. 자, 이러한 흐름이 다음 주에 나오는지 여부가 중요하고, 계열 종목의 순환매도 좀 중요한데요. 에이치엘비 제약은 이번 주에 일단 돌려놓고 어, 추세를 돌려놓은 상태에서 이십일 이평에 오늘 또 안착을 못했습니다. 어제 연봉의 시가 라인이 만 육천 원인데 어, 여기 아, 아직 안착을 못한 상태고, 그 다음에 생명과학 같은 경우는 아직 돌리지를 못했죠. 이십일 평의 저항을 여전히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에도 이번 주에 돌려놨습니다만 여전히 이제 거래량이 작은 상태에서 볼린저 밴드도 옆으로 지금 플랫형으로 진행되고 있고, 아직 어, 추세의 어떤 흐름이 나오고 있지는 않는 상황이고요. 자, 글로벌 같은 경우에도 이십일 이평의 저항을 받으면서 거래는 여전히 줄인 상태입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제약, 에이치엘비 테라퓨틱스의 움직임이 거래량 증가가 다음 주에 나오면서 움직임이 나타나는지 여부를 뭐 체크하셔야 된다, 이렇게 좀 보입니다.